반갑습니다. 행소장입니다. 오늘은 그 승진을 앞둔 후배들에게 팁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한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 경찰은 이제 시월 말을 기준으로 해서 십일월 초에 이제 인사평정을 하잖아요. 그 승진은 우리 조직에 있어서 엄청나게 큰 화두잖아요. 그래서 이제 연말이나 내년 초가 되면 이제 조직이 이제 그 승진 때문에 이제 술렁술렁하죠. 음, 어, 근데 이제 조직 생활을 함에 있어서 사실은 경찰뿐만 아니라 어떤 조직이든 간에 그 승진이라는 게 이제 조직에서 있어서의 가장 큰 메리트잖아요. 근데 우리 경찰은 승진이 이렇게 쉽지가 않아서, 물론 이제 제도적으로 뭐 일정한 계급까지는 이렇게 승진이 되고 이제 그렇게 하고 있긴 하지만, 이제 고위직으로 갈수록 승진하기가 좀 어려운 건 사실이에요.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좀 원론적인 이야기이면서도 꼭 그 승진을 앞둔 우리 이제 후배님들이 한번 좀 생각을 해봤으면 하는 그런 그 팁이니까 한번 끝까지 한번 좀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그 승진을 하는 데는 에, 내가 사실은 내 맘대로 안 되죠. 그리고 이제 승진을 하고 이제 승진자가 발표하고 나면 말들이 많잖아요. 뭐 누구는 어, 될 사람이 됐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지만, 뭐 어, 어떻게 저 사람이 승진을 했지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승진이라는 게 이제 사람이 하는 일이라 이게 기계처럼 뭐 똑같은 물건을 착착착 이렇게 찍어내는 그, 그런 기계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어, 완벽하게 백 퍼센트 모든 사람들이 다 마음에 들게 이렇게 승진을 시킬 수가 없, 없잖아요. 그렇지만 음, 아직도 그 승진에 목말라 하는 이제 직원들이 대다수잖아요. 근데 이제 승진은 내가 이제 하고 싶다고 해서 하고 또 하기 싫다고 해서 안 하냐, 이제 그런 문제가 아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저는 오늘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조직의 무슨 뭐 시스템이나 어떤 정책적인 부분, 이런 부분들 거대하게 뭐 그런 담론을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아니고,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. 위에 있는 상사가 승진을 시켜주고 안 시켜주고 이런 부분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. 그런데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, 부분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그 내가 승진을 하고자 하는 의지예요. 의지. 이 의지는 내가 뭐 마음대로 먹을 수 있잖아요. 나 승진을 올해 하고 싶어. 나 내년에 하고 싶어. 이런 의지야 뭐 얼마든지 가질 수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이 의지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까지도 영향을 미쳐요. 이게 희한하게. 담배를 끊거나 술을 끊을 때 어떻게 해요? 자기가 가장 부담스러워하는 사람 또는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한테 가서 선언을 하거든요. 다른 사람들이 다 알도록. 나 혼자만 마음속으로 나 오늘 담배 끊어야지, 내년부터 담배 끊어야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한테 공개적으로 선언을 하거든요. 마찬가지로 승진도 어, 다른 부담스러운 사람한테 공개를 하는 게 좋아요. 나는 올해 심사 승진을 꼭 하고 싶어. 어, 나는 올해 시험 승진을 좀 꼭 하고 싶어. 나는 올해 특진을 꼭 할 거야. 이런 아주 공개를 해버리는 게 본인의 의지를 강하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. 우리 조직에 있어서 부담스러운 사람이 누군가요? 뭐 동료도 뭐 부담스럽겠지만 자기 직속 상사, 그렇지 않으면 그 위에 있는 상사 이제가 가장 부담스럽잖아요. 그래서 그 부담스러운 상사에게 가서 계장님, 저 올해는 그 요번에 승, 시험 승진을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시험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아예 선언을 해보는 게 좋아요. 그렇다고 해서 그 계장님이 뭐 그래 너 승진하냐? 그리고 인사평정을 너한테 일 등을 줄게 뭐 이렇게 하고 안 하고는 이제 제가 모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거는 내 영역이 아니에요. 이게 그분이 주고 안 주고는 그 다음 문제예요. 문제는 내 의지를 다지자는 이야기를 내가 하는 거니까요. 의지를 공표하는 한다는 거는 뭘 의미하느냐면 내가 어, 대충대충 하면서 저 승진하겠습니다 이런 의미가 아니잖아요. 자기 위 상사한테 공표를 하는 거는 어, 내가 일을 좀 더 열심히 챙기고 좀 더 겸손하고 내 이 업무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런 의미잖아요. 나 일 대충 할 테니까 당신이 승진시켜주니 말든지 그건 알아서 하세요. 나는 당신한테 분명히 이야기했어. 이런 의미가 아니잖아요. 이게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그동안의 승진에 대한 생각을 나 혼자만 의지를 가지고 이렇게 생활해오면서 내가 업무를 했다면 이제는 직속 상사에게 어, 아예 그냥 말씀을 드리고 어, 나 승진할 테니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말을 한다는 거는 그 상사가 점수를 잘 주고 안 주고는 그 상사에게 달려있는 거니까 내가 어찌할 수 없는 거지만 내 의지가 더 공고히 다져짐으로 인해서 내가 업무도 더 꼼꼼하게 챙기고 그 다음에 내가 업무도 더 성실하게 하고 그 다음에 주변에 더 겸손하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내가 승진할 수 있는 요소를 갖추는 거죠. 그러면 희한하게 내 모습이 그렇게 바뀌잖아요. 그러면 내가 어찌할 수 없는, 예를 들어서 상사의 의중이라든지 조직에서 바라보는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라든지 그거를 바꿔요. 그래서 내 의지를 어떻게 표명하느냐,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몇 분 안 되시잖아요, 지금. 그러니까 어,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지금 자리에 앉아 계시지 마시고 어, 내가 승진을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셨으면 지금 당장 계장님이나 과장님 찾아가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어, 아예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리시기 바랍니다. 과장님, 계장님, 저 올해 어, 심사를 지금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아예 딱 그 말씀을 드리세요. 그러면 아마 이제 그분들이 어, 그 내가 하여간 좀 챙겨볼게 이렇게는 말하지 않아도 어 그래 하여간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는 이야기를 격려를 해주실 거예요. 그러면 그 자체가 이미 자기 자신이 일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, 좀 더 꼼꼼히 챙기겠습니다 라는 거를 자기 자신에게 어, 천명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그러면 내가 행동이 달라져요. 행동이 달라지는 거는 긍정적으로 달라지는 거겠죠. 조직 입장에서 봤을 때는. 이 긍정적으로 달라진다는 거는 무슨 말이에요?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위치에 있는 상사나 조직에서 나를 바라보는 시선도 바꿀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그 승진의 의지가 있는 친구가 승진이 안 될 수는 있어요. 근데 승진 의지가 전혀 없는 친구가 승진하는 케이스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글쎄요.
어, 조직 내에서는 우리 경찰뿐만 아니라 다른 어, 조직에도 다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중요한 건 자기 의지예요. 내가 이 조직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최고의 목표, 또 승진이 최고의 그 어떤 가치다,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. 그렇지만 내가 조금 더 상위 직급에 가서 내가 가지고 있는 역량을 좀 더 넓게 펼치는 거, 또 조금 더 올라가서 더 넓게 펼쳐보는 것, 이게 이제 승진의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왕에 경찰에 들어와서 어, 생활을 한다면 어, 승진도 해서 자기의 역량을 마음껏 펼치는, 또 좀 더 넓게 펼쳐보는 그런 기회를 가져보는 것도 좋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혼자 끙끙 앓고, 아, 올해 승진해야 되는데 윗사람이 알아서 나를 챙겨주겠지, 또는 아, 안 챙겨주면 어떻게 하지, 이렇게 그러지 마시고 당당하게 하시기 바랍니다. 에, 모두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분들이 시켜주고 안 시켜주고 이거는 그분들의 소관이에요. 이제 여러분의 소관이 아니잖아요. 그렇지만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 나의 의지를 내 가슴 속에 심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. 내가 하겠다. 그분들이 나한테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기 전에 나 먼저 의지 표현을 내 스스로 하는 거죠. 업무 자체가 다르게 보이고 동료들도 다르게 보이고 조직도 다르게 보이고 어, 여러분들이 하루 행동하는 것도 다르게 행동이 하게 될 거예요. 그러면 자연적으로 여러분이 어찌할 수 없는 부분도 어, 같이 어, 여러분을 어, 좀 지지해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자리에 앉아 계시지 마시고 빨리 얼른 가세요. 예, 그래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